모든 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근처에 있는 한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에 딸의 초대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제가 들은 말씀들과 제게 구원의 확신을 준 성경 말씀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치르신 희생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깨끗케 하신 주님의 귀하고 귀한 피를 통해 우리 삶이 시작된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지을 모든 죄에서 사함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에 있는 성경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이 구절 역시 구원에 대한 말씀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행위로서, 우리 인간이 지닌 자질로서 구원을 찾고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10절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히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은사이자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받기 위해 값을 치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신 이 하늘의 선물을 우리는 단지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우리 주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결된 삶을 살수 있게 되었습니다. 행위로는 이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처럼 아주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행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 역시 필요합니다. 이웃과 연대하여 할수 있는 한 도움을 주며 살 수는 있지만, 이런 선한 행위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 주실지에 대한 아무런 보장도 해주지 않습니다. 선한 행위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따르고 살아가야 하는 정도의 일일 뿐입니다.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정결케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켜 나가야 할 믿음이고 우리를 구원하고 하늘로 인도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거할 것이고 이 믿음이 우리의 가장 큰 상이 될 것입니다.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 드립니다. 성경은 사실이다 집회에 참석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또 집회가 있다면 다시 참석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러한 경험을 나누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